회사 주식을 회사가 사들인다. 이게 바로 자사주입니다. 그런데 이 자사주가 절세의 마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자사주는 회사의 주식을 양도하는 것이므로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실효세율은 21%에서 26% 내외입니다. 최고 49.5%의 급여나 배당에 비해 훨씬 낮을 뿐 아니라 건강보험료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꿀팁, 자사주를 활용하면 법인 대표의 보유 주식이 줄어들어 그만큼 상속세 과세 대상 자산이 줄어듭니다. 즉, 자사주 덕분에 상속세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것이죠. 취득한 자사주는 사내 근로복지금에 출연하여 종업원의 복리후생을 증진시켜 종업원의 애상심과 생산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자사주는 기업 운영 도구일 뿐 아니라 소득세, 상속세 절세의 핵심 전략입니다. 회사에 매각한 자사주는 그냥 주식이 아니라 마법의 주식입니다. 그런데 이 마법의 주식도 그 마법이 조만간 사라질 예정입니다. 자사주를 의무 소각해야 하는 상법 개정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 이 마법이 필요한 법인 대표가 있다면 서두르셔야 합니다. 자사주는 세무, 법무, 회계 등 다각도의 검토가 필요한 고급 전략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상황에 맞는 최적의 구조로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사주 취득에 관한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더 많은 경제, 세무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